아, 네, 바로 또 동영상 올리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게 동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이게 유튜브에 올릴 때 문제가 생기더라고요. 그러니까 막 올리는 시간도 너무 엄청 길어지고 업로드 한다 그러는데 또 승인도 잘 안 나고 이런 게 조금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에 잘라버립니다. 제가 뭐 좀 쉬었다가 하는 것도 좋고 해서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래 하여튼 머리 쪽은 우리가 특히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도 저희 아내, 제, 저도 그 좀 조심해야 되지만 저희 아내가 머리 아프다 할 때는 항상 기도도 해주고, 뭐 저희 아내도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저도 저희 아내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합니다. 어, 기도하고, 어, 절대로 이렇게 막 우리가 살다 보면 에이 모르겠다 확 하고 이런 경우 종종 있거든요. 또 성격, 저도 성격 급한 사람이에요. 성격 급한 사람들이 막, 막 무조건 따라 해버리고 뭐 결과가 나쁘게 나오면 뭐 또 화를 내기도 하고 막 이런 분들이 있어요. 자, 그러면 일단은 본인한테 피해가 가니까, 어, 그, 그런 거 좀 조심하시고, 그 기도하면서 이렇게 하는 게 하나님이 이 혈관을 지켜주셔야 또 우리가 안전을 또, 어, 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같이 기도하는 게 좋습니다. 기도하고. 아, 자, 하여튼 제가 일단 있었던 일들을 이렇게 저렇게 얘기해 봅니다. 오늘 뭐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머리 얘기가 아니고 사실은, 자, 머리 부분도 중요하다고 생각해 주세요. 일단 폐가 들렸다가 이제 이게 운동을 하면 들려요. 캐틀벨 운동이나 여러 가지 다른 운동을 하면 폐가 들리는 거 맞는 것 같아요. 그 운동하는 동안 들려요. 안 하고 있으면 누워 자고 있다든가 안 하고 있으면 이제 서서히 내려앉아요. 그죠? 또 운동하면 들려요. 또 내려앉아요. 그러면서 이게 왼비로 갔다가 오른비로 갔다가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왼비가 됐다가 오른비가 됐다가 이렇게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. 사실 어젯밤에만 해도 제가 자는 중간에 오른쪽 윗배, 그러니까 가스가 또 나왔던 모양이에요. 오른쪽 윗배가 또 빈다 이런 생각을 또 하면서 이백오십 그램을 오른쪽 윗배에다가 세로로 올리기도 하고 또 가로로 올려보기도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하니까 또 편안해지고 이런데, 분명히 이런 변화들이 있다는 거는 왜 내가 왼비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데도 왼비가 됐다가 또 어떠다 보면 오른쪽 폐가 처지면서 또 오른비가 됐다가 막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.
이거 중요하겠죠. 이거 중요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오른쪽 폐나 양쪽 폐가 이렇게 처져 있을 때는 이런 현상들이 잘 안 일어나요. 해봐야 폐가 잘 들리지도 않으니까. 근데 여러분들은 벌써 거의 일 년이라는 시간을 해왔고, 물론 더 긴 시간을 해오신 분들도 있겠지만, 그러면 자꾸 하다 보면 폐가 들리고 들리고 몸이 혈액순환이 더 잘 되고, 혈액순환이 더 잘 되면 더 잘 될수록 폐가 들리는 거거든요. 지금 끝자락에서 지금 균형 잡기 시 나타난 증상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, 지금 제 몸에 이런 현상들이 있는 것 같다는 겁니다. 분명히 제가 진짜로 그 순방향 운동을 하기는 해요. 하기는 하는데 오히려 어떤 때는 오른쪽 후퇴 운동을 더 많이 하는 것 같기도 해요. 순방향 운동 그냥 오 대 오 정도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어떤 때는 그냥 오른비 같아서 약간 순방향 운동, 왼비 운동을 하면 금방 왼비가 돼서 또 오른쪽으로 또 후퇴를 해야 되고, 또 후퇴를 하다 보면 괜히 불안해서 또 왼쪽으로 운동을 하게 되고, 또 왼쪽 운동하다 보면 금방 또 왼비가 돼서 또 후퇴를 해야 되고, 그러니까 뭐 계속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주로 균형이 맞는 상황. 이게 균형이 맞다라는 거는 좋은 거잖아요. 좋은 거. 우리가 원했던 거고, 저도 원했던 거고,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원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거 좋은 상황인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. 좋은 상황인 거. 이제 좋은 상황에서 이런 일들이 있더란가. 예전에는 그냥 주구장창 왼쪽, 저도 왼쪽으로만 왼쪽으로만 지금 일 년째 지금 달려왔거든요. 작년 제가 십일월 중순쯤에 동영상을, 이, 이번 시즌 투 동영상을 처음 올리기 시작했습니다. 지금 딱 일 년째 거의 돼가는 시기인데, 거의 일 년 동안 왼쪽으로만 달리다가 최근 거의 한 달 정도에서 이제 뭔가 균형 맞추기에 제대로 들어온 그런 느낌이에요. 물론 그전에도 균형 잡기라고 해서 그때 폐가 완전히 안 들린 상황에서 뭔가 균형이 맞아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한번 도전을 해봤었는데, 이번에는 뭔가 좀 진짜 같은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어요. 진짜 같은 느낌이. 저도 확정은 못 하겠습니다. 확정은 못 하겠는데, 이 오른쪽 폐가 들린다라는 느낌이 너무 확연하게 들 때가 종종 있고, 자, 뭐 아까 캐틀벨 이거 얘기를 했는데 캐틀벨도 중요합니다. 근데 다리 앞발, 뒷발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안짱 다리 문제 해결 이거 굉장히 중요하고, 뒤로 뛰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팔 돌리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저는 오른팔을 좀 더 돌려주고, 저희 아내는 가끔 가다가 뒤로 뛸 때 왼팔을 몇 차례 더 돌려줍니다. 저는 오른팔을 몇 차례 더 돌려주고, 헤드뱅잉 중요하고, 손가락 운동, 발가락 문제 해결 이런 것도 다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그 모든 것들이 혈액순환 장애를 일으켰던 것들이거든요. 그런 거 하나하나를 계속 건드리다 보니까 결국은 어떤 긍정적인 에너지가 계속 누적이 되면서 이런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. 맞는 것 같고, 어, 오늘은 그래요. 그냥 세부적인 것들 이렇게 그냥 제가 느꼈던 증상들, 뭐 밥을 많이 못 먹겠다, 머리가 벙벙해진다, 이래 상체 쪽 수건이 이렇게 올리고 있으면 상체 쪽으로 또 피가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. 베개 이렇게 되면, 베개 너무 심하게 되면요, 밤새도록 돼버리면 머리 아프더라고요. 머리가 띵해지더라고요. 피가 너무 많이 올라와 버려요. 머리 쪽으로 피가 너무 많이 올라와도 불편해요. 그것도 그 다음 날은 머리에 베개 못 댑니다. 그죠? 그래서 제가 어제 편법으로 그냥 제가 수건, 이불을 여기까지 좀 올려보고, 여기다 그냥 수건을 이렇게 긴 수건을 한번 접어서 이렇게 올려보기도 하고, 뭐 그렇게 해봤습니다. 베개까지 대기는 좀 싫더라고요. 머리가 압력이 조금 올라와, 피가 좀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베개까지는 못 대겠더라고요. 그 수건을 이렇게 대고 있으니까 뭐 좋은 건 나쁜 건 잘 모르겠어요. 그냥, 그냥, 그냥 무리는 없더라는 겁니다. 무리는 없었어. 그냥 해본 건데, 그 저 나름대로 이렇게 그냥, 아, 이제 세게 할 수 있는 방법인데 약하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 응용을 한번 해보는 거죠. 기도하면서. 어? 그것도 꼭 기도해보고, 하나님 이거 해볼까요? 말까요? 이렇게 기도해보고 하다 보면, 어, 또 기도를 한다라는 거는 약간 어느 정도의 안전이 뭐 보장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, 안전이 약간 안정성이 좀 올라가요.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훨씬 낫죠. 뭐 기도한다고 해서 안 죽는 거 아니고, 기도한다고 해서 병 안 걸리는 건 아닙니다. 근데 하나님이 필요하시다라면 병을 치유하기도 하시고 죽음을 늦추기도 하시고 건강을 회복시키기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거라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. 뭐 교회 다닌다고 예수 믿는다고 병 안 걸리고 안 죽고 사고 안 당하고 이런 거 아닙니다. 그죠? 필요하면 하나님 사고도 나게 하십니다. 저도 오토바이 사고 났습니다. 작년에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괜히 그 도로 한복판에 있던 얼음 덩어리에 쿡 받쳐갖고 오토바이가 튕겨버렸어요. 그래서 이빨, 이빨도 네 대나 깨지고 그랬습니다. 저도 기도해도, 근데요, 어, 필요한 사건들은 또 일어납니다. 근데 그걸 저는 부정적으로 보지는 않았어요. 그 덕분에 제가 원래 이빨이 예전에 그냥 어릴 때 깨졌던 이빨들이에요. 이빨이 다 흔들렸던 이빨들이에요. 그러니까 이번에 임플란트 하고 나니까 오히려 좋죠. 뭐. 그 하여튼 그렇습니다. 하여튼 좀 저 입장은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가셨으면 좋겠고, 또 결과도 긍정적인 결과가 계셨으면 좋겠고, 점점 더 나아졌으면 좋겠고, 또 하나님과의 관계도 점점 더 깊어졌으면 좋겠고, 그런 마음입니다. 오늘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어, 균형, 자, 제가 균형이 잘 맞는다고 했죠. 어, 근데 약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의 몸살 현상, 위로 피가 올라오는 현상이 있다고 했습니다. 기분이 나쁘진 않아요. 좋은, 좋다고 느끼니까 좋은 느낌이에요. 그게 약간 누워있을 때, 뭐 이렇게 밥 먹을 때 약간 불편함이 있어요. 근데 그걸 나쁘게 생각하지 않아요. 그냥, 아, 이거 좋아지는 과정이다. 그게 점점 기다리니까 이거 오 퍼센트가 사 퍼센트가 됐다가 삼 퍼센트가 됐다가 이렇게 또 운동을 또 세게 하면 오 퍼센트가 올라가요. 오 퍼센트 올라가요. 또 가만히 있으면 또 삼 퍼센트로 또 떨어져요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아예 안 움직이면 또 이 퍼센트 떨어지겠죠. 그러면 또 폐가 처져 버리겠죠. 자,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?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사이, 뭐 한 육 퍼센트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도 있겠다. 그래서 그 구간 쪽으로 한번 슬슬 움직여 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일단 계속 혈액순환을 더 적극적으로 도와주려는 전신운동이나 이런 거는 계속 하려고 하고 있고, 어, 균형이 맞을 때는 저는 요즘요, 어, 오른팔 옆에서 뭐 한 일곱 번 당기면 일곱 번 옆으로 밀어주고, 또 왼팔도 균형이 맞으면 왼팔은 그냥 괜히 불안해서 한 번 더 해줘요. 여덟 번 당기고 여덟 번 밀어주고. 근데 왼비가 세다 싶으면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냥 똑같이 하든가 아니면 오른팔을 더 많이 하든가 이렇게 옆에서 밀고 당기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예전처럼 막 앞뒤로 뭐 오른팔을 앞으로 왼팔을 뒤로 이렇게 하지 않고. 근데 겨드랑이 운동은 이렇게 왼비 오른비 바꿀 때 되게 주-, 중요하더라고요. 왼비 겨드랑이 밑으로 당기는 거 있잖아요. 오른팔을 당기든 왼팔을 당기든. 오른비일 때는 왼팔을 당겨주고 왼비가 세다 싶을 때 오른팔을 당겨주니까 확실히 효과가 있어요. 근데 옆으로 미는 거는 왼비 오른비하고는 크게 약간의 연관은 있어요. 어느 정도 연관은 있는데 겨드랑이만큼 세게 연관성은 조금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그걸 계속 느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주로 옆으로 밀고 당기기 조금 많이 하고 있다. 근데 필요하면 뭐 뒤로 당기, 그 예전에 우리가 그걸 했던 동작으로 하셔도 됩니다. 그 필요하신 분들 계세요. 그게 필요 없다라는 게 아니고 우리는 그 기립근 때문에 왼팔은 뒤로 당기고 오른팔은 앞으로 밀고 했던 게 기립근 문제 해결하려고 그렇게 했던 거니까 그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됐다면 굳이 계속 그거 할 필요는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렇습니다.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